릴레이 카메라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빛나는 친구들을 운영하고 있는 책방지기,
잉어공주
책방지기 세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책과 커피를 팔고 있는 저희 독립서점 빛나는 친구들입니다. 어, 저희 빛나는 친구들의 빛나는 내부를 함께 들여다보실까요?
오, 오.
후후. 자, 저희 빛나는 친구들 내부입니다. 이쪽에는 저희가 어, 부천여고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또는 필요할 만한 문구나 완구를 함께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귀여운 에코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소박하게 커피와 음료 그리고 간단한 간식도 함께 판매하고 있어요. 조금 보시면 개그맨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전유성 선생님께서 당신이 가지신 어떤 책들을 이렇게나 많이 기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중고 서적은 이렇게 자유롭게 읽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가의 반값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부천의 시민작가 이경화 선생님의, 음, 저서들을 이렇게 저희가 책장에 넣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책방지기 잉어공주님이 약간 수줍음이 많으셔서 저희 이 손님께서 선물해주신 예쁜 꽃으로 블러 처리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저희 저 셀프 인터뷰잖아요, 그쵸?
네.
예, 어떻게 저희 빛나는 친구들의 자랑할 만한 강점이 뭐가 있, 있으신지 저희 세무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우선은 저희 빛나는 친구들은 음, 이런 독립서점 예쁜 아주 아담하면서도 아늑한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중심으로 저희가 많은 재밌는 일들을 펼쳐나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저희 저번에 짬뽕 영어도 같이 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
예.
네. 그래서 인근에 주민분 단골 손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같이 어, 기획한 그런 영어 클래스를 저희가 진행을 함께 했었거든요. 그 이름이 바로 짬뽕 영어였습니다. 네.
저희 책방지기 잉어공주 바로 저죠. 제가 이제 사심 가득한 그 순풍산부인과 시트콤 있는데요. 그 인물들을 그리는 모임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그냥 그림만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짜잔. 이렇게 저희가 순풍산부인과 시트콤 장면들을 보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그 장면에 나오는 인물들을 저희가 마음에 드는 거를 보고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잉어공주님이 손수 파랗게 그려주신 아주 매력적인
박연규입니다.
네, 짜장면 내기하고 있는 모습 맞죠?
네. 네. 김찬, 김찬우랑 짜장면 빨리 먹기 대회 하는 모습인데, 네.
<laughs>
거의 마시는 수준이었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하고 싶은 걸 일단 다 여기서 해볼 생각으로, 예, 다양한 지금 문화 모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어, 저희 영상에서 봤어요. 뭐 빛나는친구들 세모 잉어공주님 봤어요. 안녕하세요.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저희가 또 여기 공간을 일궈나가는데 많은 위로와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빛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친구들, 빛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오!
<laughs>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저희 빛나는 친구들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 모임과 클래스들을 포스터를 붙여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바깥쪽에 보시면 주민분들이나 아니면은 저희 빛나는 친구들을 찾아주시는 손님분들이 편안하게 차를 마시며 책을 읽을 수 있는 테라스 공간도 이렇게 멋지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투북 엄효진입니다. 저 오늘은 저 지금 전시회를 하고 있어서 전시장에 나왔는데요. 네, 전시는 이렇게 한미재단에 관한 전시입니다. 지금 부천시청 광장이고요. 네, 이렇게 한미재단 역동의 흔적, 오래된 미래의 재건이라는 걸로 유투북 이렇게 나왔죠. 저희 단체 이렇게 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투북은 어, 원래 제가 설립한 어, 일 인 출판사의 똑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있는 책과 또 부천의 작가들, 이런 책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어, 만든 채널입니다. 지금 마을미디어에서 준비하고 있는 채널은요. 어, 아마도 연말에 나올 제 장원급제 책이 될 것 같아요. 어, 원래 처음 스타트로 제가 이천이십 년에 책을 만들었던 부천 이 층 한옥집을 만들었는데 어, 이게 아무래도 남의 책을 해주다 보면 살짝 그런 좀 부담이랄까? 그런 게 있어서 어, 까도 내가 깐다 라는 <laughs> 느낌으로 제가 연말에 나올 제 책을 위해서 어, 지금 영상을 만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의 강점은요, 어, 저자 본인이 어, 거의 직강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자 본인이 직접 어, 스스로의 책을 광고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말고도 어, 다른 작가분들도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십일월에 진행하는 도시 프로젝트에 어, 자기 책이 없는 작가님들을 위해서 책을 직접 찍어드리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승인이 났고 십일월부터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어, 자기 책이 없는 작가님들도 와서 자기 책을 홍보하고 어, 직접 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예, 이 마을 미디어와 함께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어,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요즘 요 전시 문제도 있고 그래서 살짝 어, 바빴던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요게 끝나면 이제 열심히 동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도시 프로젝트에는 총 여덟 명 작가님이 와주시니까요. 음, 제가 구태여 만들지 않아도, 어, 여덟 명의 작가님들이 여덟 개의 동영상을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겠네요. 아, 하지만 네, 제가 게으르면, 어, 늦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예, 예. 그래서 장점과 단점, 아, 두 가지 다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유튜브의 하루도 오늘은 지나가고 있네요. 네, 어느새 해가 조금 뉘엿뉘엿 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오늘도 네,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브이로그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